나이스. 나도 그럼 켜야겠다. 어디 간대 솜브라. 여기 있다. <laughs> 야, 방금 레전드. 야, 방금 레전드 뭐야? <laughs> 딱 보이네, 투명 상태에서. 트레 넣을 거, 트레 넣을 거, 트레 넣을 거. 리퍼, 리퍼, 리퍼. <laughs> Oh my god! Oh my god! <laughs> 오, nice 루시우. 뭐야, 방금 리퍼 날아가는 거 같아. 맥크리데?
You're not.
방금 거는 내가 또 뜨뜨 형이랑 나랑 같이 만든 콤보죠. 맥크리 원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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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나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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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이. 위도 대. 아나, 아나원, 아나원, 아나 대. 위너, 위너, 바스티온, 바스티온 슬리. 메시, 메시타, 메시타, 메시타. 메시타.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원, 바스티온 원. 오케이, 바스티온 대, 바티스티온. 오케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Give a hack, give a hack, give a hack, give a hack.
제발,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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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dead. 아, 메이. 아, 맥크리 원, 맥크리 원. 야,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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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오, 나눔이, 나눔이, 나눔이.
괜찮아, 괜찮아.
겐지대.
저 뗄게요, 잠깐. 붙어줄게요,
오케이.
오자마자.
젠데. 한드로. 가자, 가자, 잘해놨어요? 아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스물아, 대. 위도 대, 위도 대. 겐지, 겐지로, 겐지로. 겐지대, 겐지대. 트레 대, 트레 대, 트레 대. 오리사 원, 오리사 대. 서포트, 서포트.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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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트레 대.
그래, 이거지.
겐지맨, 겐지맨, 나눔이, 겐지맨. 오케이. 겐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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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대. 어우, 씨, 토르비욘 개거슬리.
약간 너비 할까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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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노스키, 겐지 노스키. 뭐야, 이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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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메이, push.
아이볼. 우리끼리 갈래, 이거? 메시네?
붙어줄 수 있어요, 붙어줄 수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메이 진짜 설마 했는데 내가 깨질 때까지 공 절대 안 쓰고 있어.
젠. 겐지대, 겐지대, 겐지대. 두 명 다 썰린 거 봤어요. 앞뒤에 있는데 이게 한 썰리더라? 이거 종종 한번 써야겠어. 이게 썰려. 앞뒤에 있는데 썰려. 봐봐. 봤어?
이게 앞뒤, 앞에 하나, 뒤에 한 조각 있었거든요? 썰리네. 브레이킹 더 배쉬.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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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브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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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다.
Now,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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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위도 데드.
Monkey, half, monkey, one, one, one.
몽키 데드. 아나, 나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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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이.
Okay. Oh, yeah. Gaming, gaming.
안세요, 스탑.
SU, speed up, speed up, speed up. 오케이, 나눔이, 나눔이. 자리야로, 자리야로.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우리 두고.
Freeze, freeze, freeze.
오케이. 오, 메인, 메인. 이쪽에, 이쪽에. 자리야, 누이, 자리야, 누이. 메인 오스킬. 메인 원, 메인 원.
I don't shield it. I don't need.
오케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리플렉시! 오케이! 오케이! What the fuck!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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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nice.
니궁 쩔더라, 임마, 어이.
It got so scared of me.
니궁 쩔, 니궁 쩔. 예, 브리기 노이. 오케이.
나 죽었다. 맥클타, 맥클타.
아이고.
브리기로, 브리기로, 브리기대.
나 맥클 옆에.
맥크리원, 맥크리원, 맥크리원.
상관없는 거, 상관없는 거.
라인, 라인 포인트, 라인 포인트. 맥크리다, 맥크리다. I'm good, I'm good. 오케이, 올다, 올다, 올다. 올사 포인트, 올사 포인트. 아나메인, 아나메인.
하나, 하나.
스피드 on me. 오케이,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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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아나, 호그원, 호그원, 호그원. 아나, 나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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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이. 오케이. 한조 데드. 오, what? 왜 죽었냐? 이게 go go, 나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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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이.
쏘리.
이슈 데드. 브리 데드. 라인 데드. 라인 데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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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예, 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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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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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하나 돼, 하나 돼, 하나 돼. 스물하다, 스물하다. 어! 나이스! 오케이.
야, I'm a break, I'm a break.
방금이 닿네, 이게.
오케이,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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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자라, 자라, 자라.
디바, 디바로, 디바로, 뛰어, 디바, 디바.
오케이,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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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oss left here, boss left here. I mean, ready, 3, 2, 1.
Oh my god, oh my god.
3-1, 3-1, nice. Oh! Oh! More, more, more. You kill him, you kill him.
4-1, 4-1, 4-1, 4-1.
I got him low. You kill, you kill, you kill. He's slow, he's slow.
Go!
哎小， <laughs> 哎呀我操！
겐지 대 겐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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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존. 둠피원, 둠피원, 둠피원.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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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원.
She don't break, she don't break. Anna, Anna, Anna.
위도원. 위도 대.
Anna, Anna, Anna.
라라라라라라라.
버스에 잠깐 먹어볼게요.
Hacksaw Guzu.
오케이!
솜브라 TP.
오케이! 오케이. 나노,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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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Alright. D.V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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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Va.
몽키로, 몽키로, 몽키로. 몽키원, 몽키원. 오케이. 라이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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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로. 오, 아이고.
Never mind, never mind.
<clears throat> 나이스.
Nice.
나이스. 자야, 버블, 버블온, 버블온. 오케이. 아임고, 아임고, 아임고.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
I don't have.
Oh my god. 호건, 호건. 위도 웨어? 위도, 위도 here, 위도 here.
Bottom right, close, close, close.
나이스.
Nice, nice.
몽키, 몽키 하나, 몽키 하나 탑. 아나, 나노미 here, 나노미 here.
Yeah.
몽키로.
Genji behind us.
트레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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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Send wait.
아나, 나노미 here.
Can touch?
On away. On a dead.
위너블, 위너블, 위너블.
Someone touch, someone touch, someone touch, someone touch. Touch point, touch point, someone.
<clears throat> It's okay, it's okay.
Yeah, nice.
All dead, all dead, all dead.
Easy clap.
예, 아나, 나노미 here, 나노미 here. 아데, 자리야, 자려원, 자려원, 자려대. 루시우데.
Oh yeah, not yet.
아나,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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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버블.
I don't have nano. I don't have nano.
It's okay, it's okay. 도너트, 도너트, 도너트.
Okay. I got you, I got you. Go, go.
오케이.
Good job, good job.
나이스. It's okay, it's okay, it's okay. 몽키, 몽키, 킬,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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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Mine ain't now.
몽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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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봄. 오케이, 나이스. 아나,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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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에, 소마노이, 소마노이, 소마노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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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아나, 대, 소마노이.
오케이, 도널드, 도널드, 도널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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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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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매트릭스. 오케이, 디바분, 디바분. What the fuck? 오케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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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고, 안 하고, 안 하면, 안 하면, 안 하면, 안 하면, 안 하면. 맥크리다, 맥크리다. 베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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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베이비, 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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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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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Oh, they're on. Oh, that's gonna be big. Big. Cap point, cap point.
제, 베이비, 베이비 온, 베이비 온. 나누미, 나누미, 나누미. 나누미. 여보. 아나, 아나 온다, 아나 온다. 아나 온다, 줄게. 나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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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미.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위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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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너. 예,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겐지 나.
오케이, 겐지 데드. 터치 파인, 터치 파인. 오케이, 애쉬 데드, 애쉬 데드. 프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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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다. 오케이.
Messi one, Messi one, Messi one, Messi one.
오 마이 갓. 오도데. 호구, 호구, 노.
Okay.
커페.
아, 위도, 위도, 위도. Focus Orisa, focus Orisa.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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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Hog behind, hog behind point. Hog behind.
Yeah,
Yeah.
오케이, 나누미, 나누미, 나누미. 고 푸시, 고 푸시.
I give you your shield over there. I'm pulling them all together.
겐지로, 겐지로, 겐지래. Got that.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나누미, 나누미, 나누미. 이승원. 코, 컴푸시, 컴푸시, 컴푸시.
아, 나.
아이볼.
아, 나 잡으란다, 나 잡으란다.
위도원, 위도원. 몽키 앵그리, 몽키 앵그리. 슬로, 슬로.
I'm going up monkey. I'm going up monkey. Matrix Tracer.
비안데 겐지, 비안데 겐지. 겐지대, 겐지대, 겐지대. 레시온, 레시온, 레시대, 레시대.
Down. Widow stop left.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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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비하인.
I'm on their widow, widow dead. Run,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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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맥크리 대.
Up, pull for shatter. Run, nine, nine, nine.
라인원, 라인원. 와우, 나이스 팀!
I'm all alone in a ghost town. It's a beautiful madness inside my soul.